예, 안녕하세요. 11월 6일, 지금 장중이고, 마이너스 1%까지 내려왔네요. 변동이 오늘 어질어질합니다. 그죠? 예, 그렇지만 생각은 현실이 된다 입니다. 생각은 현실이 된다. 예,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급등을 하네요. 급등하고, 달러 인덱스도 지금 104 돌파했고, 우리나라 달러원도 급등을 하고, 달러 엔도 153까지 다시 올라왔고요. 예. 지금 외환시장하고 <laughs> 채권시장이 지금 막 흔들흔들 대죠. 그럼 어쩔 수 없이 이런 주식시장에서는 우리는 또 신흥국이잖아요. 예, 돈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안전자산으로 가야 되니까. 그래서 그나마 일본은 선진국이고 비교적 안전자산으로 들어가니까 일본장은 양봉이고, 홍콩장하고는 저희는 이제 신흥국 지수라서 좀 변동이 좀 심하네요. <laughs> 하락도 심하고, 그죠? 그렇지만 생각은 현실이 된다. 이 또한 지나갑니다. 장이 끝났네요. 예, 마이너스 0.52%. 선방했네요. 선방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 지금 매크로 시장이 굉장히 들쑥날쑥이거든요. 예, 달러 인덱스가 지금 105까지 올라가고, 달러 엔도 아까 154까지 갔다가 지금 또 떨어지고 지금 좀 난리 브루스거든요. 이 정도 지금 우리 달러 원도 아까 1,400억 막 갔다가 막 그런 것 같던데, 예, 이 정도 불안한 시장에서 나름 선방한 것 같네요. 예, 국제금리는 아까 오후 때보다 조금 떨어지긴 했네요. 나스닥 선물은 계속 가고 있고, 그죠? 그만큼 이제 달러로 저쪽으로 많이 갔죠. 또 이게 언젠가 다시 돌아올 겁니다. 저는 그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그래도 오늘 연기금이 조금 사줬어요. 일본장 같은 경우에는 좀 주가 방어가 좀 되는 게, 일본은 좀 적극적으로 개입하거든요. BOJ나 그쪽 국민연금 기관들, 그쪽 기관들. 근데 우리나라 <laughs> 기관들은 국민연금이 이런 데 돈 쓰면은 또 난리 부르스 치죠. <laughs> 저번에 환율 방어할 때도 보니까네 연기금 좀 투입한 것 같던데, 그때도 좀 말 있는 것 같던데, 예, 그래서 우리나라 기관들은 주가 방어보다는 좀 수익성에 조금 중점을 두다 보니까 맨날 보수적으로 할 수밖에 없고, 시장 안정화에는 적극적으로 나서진 않는 것 같아요. 그나마 그래도 최근에 연기금이 삼전도 사고 하는 거 보니까 조금 나서주는 것 같긴 해요. 소극적으로, 완전 적극적으로는 아닌데, 그래서 좋은 거죠. <laughs> 주식하는 사람에서는 또 좋은 거죠. 네, 오늘도 보시면 코스피에는 쌍끌이 한 100개? 좀 평소보다 또 잘 나왔어요. 이 정도 장에서 어지러운 장인데도, 공통적으로 좀 잡은 게 좀 있어요. 코스닥도 좀 있고. 요거는 또 카페에 올려놓을게요. 자세히 보실 분은 <laughs> 보시면 됩니다. 예. 대체로 하이닉스, 한해로, 한화시스템, 방산주죠. 방산주 좀 남았고, 그다음 쭉 있습니다. 그리고 7주체가 산 건 코스닥에는 없었어요. 코스닥에는 없었고, 그다음 코스피에서 현대인프라코어 61억, 그 다음에 LIG넥스원 276원, 한국항공우주 216억 요래 들어왔고, 제가 그냥 저는 뉴스를 안 보니까 이거는 왠지 이벤트성 같거든요. <laughs> 건설기계 쪽은 아까 보니까 건설기계 쪽이 좀 많이 올라가던데 그냥 이때 준비한 것 같아요. 그냥 잠깐 보여드리면, 예, 여기 이제 건설기계 쪽 거의 뭐 몇 개 되거든요. 뭐 근데 오늘 현대 건설기계가 많이 올랐잖아요. 제가 이제 매매함에 있어서 이제 기준을 잡는 게 실적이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좋은 전망 아니거든요. 건설도 안 가는데 오늘 그냥 뛰었다. 그냥 저는 이벤트 같거든요. 뭐 저는 뉴스를 안 보니까 모르지만 뭐가 또 있었겠죠. 뭐 누가 되고 뭐 누가 되고 뭐 수혜주 뭐 이런 게 있었겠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미 한 3개월 전에 준비한 것 같아요. 이때를 그냥 준비해서 요이땅 한 것 같아요. 예, 저는 좀 그래서 차후 뭐 100%는 모르죠. 뭐 실적이 진짜로 좋아질지는 모르지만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잠깐 올랐다가 그 주가를 유지를 못할 것 같아요. 예, 실적이 제대로 안 나온다면 뭐 단기적으로 뭐 그 이벤트성으로 수급발로 또 더 갈 수는 있다고는 생각하나 저 같은 경우에는 주식을 롱런 하려면 이런 주식은 저는 손 안 대거든요. 근데 진짜 또 실적이 좋을 수도 있지만 제 생각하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이 방산주 같은 경우도 약간 이벤트성은 있을 것 같아요. 뭐 트럼프 관련해 가지고. 그렇지만 얘네들은 진짜 실적이 받쳐주는 애들이어서 그래서 이런 쪽은 괜찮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잠깐 보시면 오늘 외국인이 36억 샀네요. 연기금 22억. 연기금하고 외국인이 들어왔네요. 32억. 이게 이 종목이 진짜 실제로 이렇게 투자로 들어올 돈이었다면 이렇게 한 번에 한 번 이렇게 훅 들어오진 않을 것 같거든요. 예, 차츰차츰 이런 모아가면서 올 것 같은데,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래도 중장기로 보는 애잖아요. 물론 뭐 아닌 종목도 있다마는 저는 요거는 단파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기준에는 손을 대지 않는다, 이런 종목은. 예, 넥스원 같은 경우는 방산주 같은 경우에는 외인이 계속 다 끌고 가고 있어요. 한해로도 LIG 넥스원도 현대로템도. 이제 원래 외인이 사고 있는데 오늘 기관이 거들긴 했죠. <laughs> 여기 외국계 같은 경우에는 시월달에 500, 서열달부터 한 550억 들어왔는데 거의 뭐 모간소울하고 JP모간이거든요. 모간소울은 진짜 좀 종목은 조금 길게 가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방산, 우리나라 지금 국내 전망치를 보면은 방산, 조선, 금융 뭐 그런 쪽이거든요.
예, 그런 쪽이 전망이 좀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를 더 끄고 갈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은 이미 좀 반영을 한 상태여 가지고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언제 어디까지 반영할지는 모르죠. 그렇지만 그래도 저는 방산주는 좀 괜찮다고 보고 있어요. 예, 그런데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길게 막 가져가기에는 좀 부담스럽긴 하죠. 뭐 스윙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어요. 한항공도 메라 외인이 계속 들고 있죠. 계속 들고 있고, 예, 오늘 뭐 33억 들어왔고, 연기금이 54억, 기관이 오늘 172억 들어왔는데 투신에서 또 42억, 3호가 44억, 예, 요래 들어왔네요. 얘는 뭐 최근에 호실적 나왔고, 그죠? 그 전부터 또 6, 7끌이 있었죠. 예. <laughs> 한항공 맨날 그렇네요. 저번 실적 전에도 6, 7끌 나오다가 또 급등해버리고 이번에도 똑같네요. 예, 그리고 오늘 카카오뱅크, 토비스, 카지노 기계 쪽, 그 다음에 SK텔레콤, 휴젤, 보톡스 필러, 동신세미콘, 반도체 소재죠. 관광액, 그다음 중외제약, 한국금융지주, 이노션, 현대차그룹, 광고 쪽이죠. 예, 이쪽이 좀 잘 나왔어요. 그래도 영업이익이 다 상회했고, 그 다음에 APR은 영업이익이 하회했어요. 근데 매출은 상회를 했거든요. 그래도 팔기는 잘 팔았다. <laughs> 이익을 좀 못 남겼을 뿐이지. 그다음 스카라 F 하회했고, 휴켐스도 화학 쪽인데 좀 하회했고, 대부도 하회했고, 두산도 하회고, 카겐 같은 경우는 단기순이익에서 또 좀 못 나왔어요. 그래도 영업이익은 또 잘 나왔고, 상회를 했고, 대한항공은 영업이익에서 상회했는데 단기순이익은 하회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시간에서 분할로 조금 나갔어요. 또 뭐 단기순이익이 안 나왔다고 또 매도가 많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끝으로 오늘 뭐 또 음봉 마감했지만 이거는 그냥 외환시장, 채권시장, 그냥 매크로 시장 전체적으로 흔들렸기 때문에 그냥 매도가 나온 거지, 뭐 기업이 실적이 조금 안 나오긴 하지만 기업 장사하는 뭐 매출은 좀 나오니까 장사에는 문제가 없다. 그래서 저는 생각은 현실이 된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